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어, 제가 그동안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여러 그 맥스 완전 초보분들 있죠? 네, 완전 초보거나 맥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 강의를 도대체 뭘 봐야 되냐, 어떤 걸 봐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어, 사실 유튜브에는 이렇게 그 초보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해야 될 강의는 물론 많이 있지만 그게 순서대로 있는 게 아니고 뭐 저희 채널도 마찬가지죠. 그냥 그때그때 올라오기 때문에 딱딱딱딱 집어서 이렇게 순서대로 올라온 것을 제가 별로 본 적이 없어서 이번 시간부터는 어, 맥스를 처음 하시거나 그 다음에 학원을 뭐 두세 달 정도 다니신 이런 초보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순서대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네이밍을, 넘버링을 붙일 거니까 쓰리디 맥스 기초 처음 하시는 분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올릴 테니까 순서대로 봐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맥스를 처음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 물론 쓰리디니까 개념이 어렵다, 뭐 나는 컴퓨터를 잘 모른다, 물론 이런 어려움도 있지만 일단은 어, 이런 분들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사실 공부라는 게 재미가 없죠. 이걸 좋아해야지 재미가 있는 거지 필요할 것 같아서 한다 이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예, 저는 재미있게 강좌를 만들 재주는 없고요. 그래서 이제 내린 결론 끝에 짧게 짧게 만들자. 예, 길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수학 공부가 싫은데 매일 뭐 한 시간 이상씩 해야 된다 이러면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영어 단어 하루에 두 개, 세 개 외우듯이 예, 그렇게 짧게 짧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또 재미가, 원래는 진짜 제대로 공부하려면 여기 메뉴서부터 이렇게 쫙 레퍼런스적으로 이렇게 다가가야 되거든요. 근데 레퍼런스적으로 다가가는 건 너무 재미가 없고 진짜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정말 어, 담배 끊는 금년 계획만큼 결심을 하신 분에게만 예, 공부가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 견딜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레퍼런스 강의는 저희 초급반, 초급반이 레퍼런스만 한다고 해서 뭐 간단한 것만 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히 훑어드리거든요. 예. 일주일에 무려 수업 진도 나가는 것만 여섯 시간을 진도를 나가니까 어마어마한 분량이고, 이걸 십육 주 동안 하니까 어마어마한 분량이죠. 그래서 초급반, 정규반에도 충분히, 어, 정규반에는 또 제 삼십이 년 노하우를 모두 담은, 특히나 초반부, 중, 중반부, 후반부 이렇게 나가면서 후반부에 이제 초반부, 중반부는 레퍼런스 위주로 많이 나가고 후반부에 이제 저희 노하우가 다 직접돼 있는 이런 방식의 삼십 개월 과정의 정규반이 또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정말 제대로 맥스를 배우려고 하시는 분, 얼기설기 배우신 분, 이런 분들이 정규반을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급반 늘 모집하고 있고, 얘기가 길었네요. 그래서 이런 레퍼런스적인 거는 별로 하지 않고 이제 맥스를 처음이다. 그리고 이제 쓰리디가 처음이신 분은 상관이 없는데 나는 컴퓨터를 아예 처음 다룬다 이러신 분들은 맥스를 하기보다는 포토샵부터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포토샵을 공부하다 보면 거기에서 기본 알지비 개념, 뭐 씨엠와이케이 개념, 그 다음에 뭐 파일 확장자 있죠? 뭐 피엔지, 티제이, 티아이에프, 이엑스알, 에이치디알아이 차이, 알파 채널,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쓰리디를 사실 할 수가 없거든요. 걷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백 미터 달리기 시킬 수 없듯이 일단은 포토샵을 먼저 하시는데, 포토샵 막 툴을, 툴을 막 하셔야 된다 이게 아니에요. 뭐 포토샵으로 물방울 만들기, 뭐 불타는 글자 만들기 이런 걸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 불타는 글자 만들기 이런 거는 내가 뭐 자, 시각 디자인이나 광고를 만들 사람 아니면 전혀 몰라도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건 포토샵에서 필요한 이론, 뭐 채널, 알지비 채널이 뭐다, 알파 채널이 뭐다, 레이어 마스크가 뭐다, 이런 그 개념을 같이 공부를 하시라는 거지, 포토샵 강좌에 보면 뭐 불타는 글자 만들기 이런 거 따라 하실 필요 없어요. 전혀 모르셔도 돼요. 그래서 뭘 만들기, 뭘 만들기 이런 그 튜토리얼 강좌보다는 어, 메뉴 설명이 나와 있는, 예, 개념 설명이 나와 있는 그런 강좌를 좀 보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 그냥 쓰리디부터 사실 하셔도 되긴 돼요. 물론 순서가 좀 바뀔 수도, 왜냐하면 투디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쓰리디를 덜컥 하면 어렵긴 한데, 또 의외로 어, 내가 모르던 어, 쓰리디가 이렇게 재밌었나 하시면 또 빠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 아, 이런 개념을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해서 다시 반대로 포토샵으로 넘어가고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무슨 투디부터 하고 쓰리디로 넘어간다 이런 반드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정석을 알려드린 거지, 조금 더 어, 빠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지, 또 그 모든 법칙이 다 해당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얘기는 처음에만 이렇게 하고, 예, 공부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오 분을 안 넘기려고 해요. 오 분을 안 넘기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 분에서 한 팔 분 내외로, 아니, 오 분을 안 넘기려고 하는 건 아니구나. 예, 오 분에서 한, 그러니까 십 분을 안 넘기려고 하고 오 분에서 팔, 구 분 사이로 이렇게 강좌를 딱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오 분에서 팔, 구 분 사이로 하려고 하고, 오늘은 이제 첫 강좌다 보니까 서론이 길어서, 예, 육 분 동안 지금 떠들었기 때문에, 예, 총 강좌는 한 십 분 정도 되겠네요. 오 분 앞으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맥스를 굴리시려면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운전대 핸들을 잡으셔야 되잖아요. 단축키를 처음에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막 단축키 하면 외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 좀 불편하더라도 근데 나중에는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마우스로만 할게요. 여기가 이제 내비게이션 툴바예요. 이 여덟 개. 이 여덟 개부터 일단 익히셔야 되는데, 자, 일단은 제가 주전자를 하나 만들고, 일단은 여기 내비게이션 바가 아니라도 되는 것부터 할게요. 펜, 중간 마우스, 미들 마우스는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예, 미들 마우스. 이게 일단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건 외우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는 뭐 이런 쿼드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는 펜. 그 다음에 Alt 정도는 외워야 돼요. 단축키 안 한다고 했지만 요거만 하겠습니다. 초, 초창기에는. 알려는 드리지만, 단축키를 알려는 드리지만 일단 단축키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신데, 요거 내비게이션은 꼭 외우세요. Alt. Alt. 그러니까 미들 마우스가 펜이었죠. Alt를 누르고 미들 마우스는 예, 이렇게 arc rotate라고 해요. 그러니까 view를 돌리는 거죠.
세 개는 외우자고요. 그 다음에 줌 모드는 Alt Z를 딱 치고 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가 돋보기 모양으로 바뀌거든요. Alt Z. 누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Alt Z 딱 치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줌이 돼요. 오늘 이것만 해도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 모델링이나 뭔가를 하려면 이걸 봐야 되잖아요, 자세히. 그러면 어, 돌려야 되겠다. Alt middle 마우스, 옆으로 당겨야 되겠다. 그냥 middle 마우스. 그 다음에 줌을 해야 되겠다. Alt Z. 이렇게 해서 줌을 다 썼으면 오른쪽 마우스를 딱 누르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pan, Alt Z, Alt middle 마우스. 이것만 되면 일단은 맥스가 조금 친근해요. 예, 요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 하는 김에 이제 여기 거를 알려드리는데 다 하실 필요는 사실 없고요. 왜냐하면 이게 다 하려면 또 재미가 없어져요. 와, 막 파고 가다 보면 여기서 지쳐. 예. 공부가 일단은 재밌어져야지만, 아니 뭐 재밌진 않겠지만 흥미가 땡겨야지만 뭐 저희 초급반을 듣든 뭐 안 듣든 하여튼 결정하실 거기 때문에 일단은 예, 다 하실 필요 없고, 이 Alt Z는 이미 줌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셔도 됩니다. 여기서 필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게 단축키로 원래 저는 쓰는데 여기 원래 디폴트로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zoom extend로 돼 있어요. Zoom extend. 요게 zoom extend라는 거는 viewport Alt W, 요거는 외웁시다. 죄송합니다. Alt W. Alt W가 이렇게 네 개의 viewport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요거는 외울 거면 딱 오늘 단축키 조금만 할게요. 예, 앞으로 단축키는 최대한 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 Alt W가 viewport 최대합니다. 요거는 외우셔야 되고, 예, pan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middle 마우스, arc rotate, view 돌리는 거 있죠. Arc rotate라고 하는데 이게 Alt 키를 누른, 누른 상태에서 middle 마우스예요. 그러니까 몇 개 안 했죠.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구나. 요거. 요거만 일단은 외우도록 합시다. 그리고 object 이렇게 많으면 저는 당연히 다 단축키로 합니다. 나중에 단축키는 이제 외우셔야 돼요, 언젠가는. 그래서 이렇게 많으면 내가 이거를 이렇게 막 편집을 하다 보면, 예, 이걸 꽉 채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나가면. 그죠? 그럴 때 쓰는 게 이게 extend예요. 현재 viewport에서만 extend가 일어나죠. 근데 내가 원하는 것만 extend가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요거만. 지금 얘를 하고, 이 네 개가 이렇게 있는데 얘를 지금 확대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 누르는 게 여기 꾹 누르면 나오는 요 색깔이 칠해진 게 바로 어떤 select 개념이에요. 요 색깔이 칠해진 거 있죠. 요거. 색깔이 칠해졌다는 건 select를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이거 zoom extend가 앞글자거든요. Z. 그래서 얘를 해놓으면 이게 Z가 먹어요. 그래서 Z까지만 합시다. Z. 자, zoom extend. 오늘은 단축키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화면을, 예, 그래서 요걸로 해놓으세요. 요걸로 고정을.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Z를 하게 되면 걔가 확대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다른 거 모르셔도 되고, 오늘 말씀드린 게 arc rotate, Alt middle, 그 다음에 그냥 middle은 pan, Alt W는 이거 줌 최대화 max, max viewport거든요. 계속 누르면 toggle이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되고 한 번 누르면 다시 해제가 되는. 네. 그 다음에 Z. 오늘 단축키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view 내비게이션을 배워봤고요. 벌써 오 분이 넘었는데, 예, 너무 짧고, 예, 그래도 보통 한 팔, 구 분까지 때가 맞을 것 같네요. 해보니까 오 분이 생각보다 너무 짧네. 그래서 지금 외웠던, 어, view, view에서 했던 단축키 요거 있죠? 요것만 오늘 하시고, 딱 오늘 하나만 더, 예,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쉽죠? 예. 아침 출근할 때 뭐 영단어 외우듯이, 예, 이렇게 출근할 때 핸드폰 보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여기, 여기, 요걸 command panel이라고 해요. 예, 테란에서 command center라고 하죠. 예. 패널은 뭐 그냥 하나던가? 하여튼 command panel입니다. 그래서 명령어를 주는 곳이고 수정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command panel이, 예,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command panel을 여기 오른쪽에서 오른 여기 toolbar, 여기 toolbar라고 하는데요. 여기 toolbar죠. Toolbar. 여기 메뉴. 여기 main toolbar. 여기 메인이에요. 네, main toolbar라고 합니다. 그 toolbar의 빈 곳에 오른 마우스를 누르면 command panel이라고 있어요. 여기. 이걸 끄면 사라집니다. 이것도 단축키로 하는데 우리 단축키는 최대한 제가 지양하기로 했죠. 이렇게 해서 command panel 여기까지 외우도록 하고 요거 하나 더. 요것을 Scene Explorer라고 해요. Scene Explorer. Scene Explorer. 여기는 viewport입니다. 그래서 Scene Explorer는 말 그대로 이 씬에 뭐 light object가 됐던 shape이 됐던 light가 됐던 이런 것들이 여기 나와 있, 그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선택하기 쉽게 마에서는 outliner라고 하는데 맥스에서는 Scene Explorer라고 해요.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씬 탐험이란 뜻이죠. Scene Explorer. 여기 tool에 Scene Explorer, scene을 탐험한다는 거죠. 선택, 선택 용도가 제일 많아요. 네, 디폴트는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인테리어나 건축, 설계 쪽의 디자이너라면 layer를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layer를 주로 쓰라고 어, 추천합니다. 그래서 layer에 대해서 나중에 또 공부를 해볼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걸 정리해드리면 내비게이션, 예. 그 다음에 여기에 command panel이다. 그 다음에 여기가 씬을 탐험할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command panel에서 여기 지금 보시면 탭이 여기 있는데 탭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여기 탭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여기가 플러스가 create, 만드는 거예요. 오늘 여기 modify까지만 설명할게요. 여기는 만드는 거, create가 만드는 거죠. 그러면 여기 sub로 또 계속 나오죠. 예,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만들었으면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수정하는 게 여기 modify, 여기 수정입니다. 만들고 수정하고, 만들고 수정하고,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드는 거는, 예, 여기 처음에 디폴트로 쓰리디 object, geometry가 돼 있죠. 쓰리디 object예요. 이걸 누르면 또 이렇게 쫙 sub panel 있죠.
그 다음에 예, 쓰리디 object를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아이콘이 나와 있죠. 이건 shape이라고 해요. 투디 object, 투디 object, 예, 투디 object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다음 여기는 역시 아이콘에도 나와 있듯이 라이트, 조명을 만드는 조명. 그다음 여기는 카메라, 아이콘에 나와 있죠. 카메라. 나머지는 일단은 전혀 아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helper라서 뭐 자 모양인데 도움을 주는 거고, 여기 space hubs 공간 왜곡이고, 여기는 시스템이라서 시스템에 관련된 건데, 여러분들은 앞에 네 개만 아시면 돼요. 일단 네 개만. 그래서 쓰리디 object, 투디 object, 라이트, 카메라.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 분 강의를 했고요. 예, 요거를 보시, 앞으로 계속 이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